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순절 20번째 묵상 마태복음 19장 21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 젊은이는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면서 떠나갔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에는 부유하고 율법을 잘 지키는 한 청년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나와서 영생에 대해서 묻습니다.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의 질문에 가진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대답해 주자 이 청년은 근심하면서 예수님 앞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은 그 이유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에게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분명 관원이며 율법을 잘 지키는 이 청년은 진실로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십계명도 다 지켰다고 이야기하고 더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가 진실로 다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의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는 명령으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자신이 율법을 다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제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돈이 많은 것으로 인해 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도 지키지 않았고 나 이외에 다른 우상을 두지 말라는 계명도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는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물질이 우상인 것을 알면서도 영생을 위해 포기하지 못하고 근심이 가득한 채로 예수님 앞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부자 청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오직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그 구원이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만을 의지하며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근심거리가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부인함으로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